먼저 23평형 10억 3천에서 10억 5천, 33평형 12억 3천에서 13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다음은 전세 시세입니다. 23평형 5억 3천에서 5억 5천, 33평형 6억 7천에서 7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를 모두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산성역포레스티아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8호선 산성역 초역세권 단지이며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자차 이동 시에도 잠실, 강남, 분당, 판교, 위례 등 빠르게 갈 수 있는 사통팔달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내 GS 더 프레시가 있어 장보기에도 매우 편리하고 동문과 서문에 상가가 있어 카페, 병원, 학원, 편의점 등 상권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외에도 세이브존, 이마트, 수정구청, 성남시 의료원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위례신도시 및 송파 생활권까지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 뒤편으로 등산로가 있는 영장산이 위치한 쾌적한 숲세권 단지이며 단지 주변으로 영장근린공원, 남한산성 도립공원, 희망대공원 등 공원이 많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신흥초, 성남여중, 창성중, 성남서중, 복정고 등 초중고가 인근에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도서관도 가까운 으뜸 교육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산성역포레스티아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